안녕하세요, 레드코딩입니다. 오늘은 이 Node MCU와 Wifi 모듈이 내장된 Node MCU랑 그 다음에 요 dot matrix를 활용해서 서버로부터 시간을 와이파이로 지금 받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 dot matrix로 보시면은 시간과 그 다음에 연도, 그리고 시간, 다시 요일, 그 다음에 지금 12월 21일까지 디스플레이 해주는 이 시계 장치를 함께 만들어 볼 건데요. 코드 설명드리고 어떻게 uploading 하는지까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와이파이 8266 모듈을 설정하기 위해서 현재 보드를 보게 되면은 8266 모델이 없습니다. 따라서 이제 보드를 추가시켜주기 위해서 파일에서 환경 설정, 추가 보드 매니저에 다음과 같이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걸 입력하면 보드가 추가됩니다. 이거는 이제 블로그에 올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걸 추가하게 되면은 tool에서 이제 보드 매니저 들어갑니다. 보드 매니저에서 이제 플랫폼이 downloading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8266을 66을 검색하면은 네, 지금 8266 모델이 나왔습니다. 이를 설치해주면 되겠습니다. 설치하는데 꽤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보드 매니저 추가하는 동안 다른 실행이 안 됩니다. <laughs> 네, 이제 보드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tool에 들어가서 보드에 들어가면은 아까보다 많은 보드들이 추가된 걸, 활성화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서 오늘 우리가 사용할 것은 Node MCU 1.0 버전입니다. 이것을 설정해주게 됩니다. 다음으로 이 Node 저희가 사용할 코드에서 필요한 header 파일들을 추가해줘야 됩니다. header 파일 추가는 스케치에 들어가서 라이브러리 포함하기, 그리고 칩 라이브러리 추가 부분에 들어갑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총 5개의 모듈이 있는데 이 중에서 와이파이 매니저, 웹 아두이노, 그리고 아두이노 맥스 이 세 가지를 추가해 줄 것입니다. 자, 하나씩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와이파이 마스터입니다. 두 번째로 웹 아두이노 마스터입니다. 세 번째로 아두이노 맥스 70 픽셀입니다. 네, 이 세 가지를 추가했으면 이제 코드를 할 준비가 완료된 것입니다.
네, 설명드릴게요. 이거 혹시 이 설명 듣기 전에 이거 여러분들 다 이 환경 설정에서 방금 전 영상에서 환경 설정에서 보드 추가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라이브러리 4개 라이브러리 다 추가를 한 상태가 돼야 돼요. 그래서 이 4개 라이브러리가 활성화된 상태에서 이 코드를 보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제 코딩 이 저희 학원 와이파이 0을 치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와이파이 암호를 치면 돼요. 지금 저희 와이파이 암호 공개할 수가 없어서 지금 빈칸 남겨놓은 거고요. 그리고 여기는 뭐 크게 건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이게 시간, 전 세계 시간을 설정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사이트를 보시면은 이 사이트군요. 여기 주소는 제가 URL 올려드릴게요. 이 시간에 따라 서버에서 받아오는 그 코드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코리아를 쳐볼까요? 여기 ROK라고 되어 있네요. Republic of Korea. 여기서 지금 이 부분을 컨트롤 C, 컨트롤 V 해가지고 이 부분에다가 한국 시간으로 맞춰주시고 업로드 하시면은 이렇게 문제없이 업로드가 되는 거. 하나 주의할 것은 이 V3에서 이걸 업로드를 막더라고요. 저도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는데 이 V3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여기 사용하지 않음으로 하거나 이 V3를 꺼놓고 업로드 해야지 보드에 올라갑니다. 그래서 업로드를 하시면 이렇게 시간과 그 다음에 현재 요일, 월, 그 다음에 연도가 나오는 아두이노 시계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레드코딩이었습니다.